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조은다육입니다. 자, 오늘 예쁜 아이들 참 많지요. 요즘 물 들어가는 모습이 눈에 확연히 드러납니다. 자, 예쁜 아이들 보시고 또 힐링도 하시고요. 요즘 분갈이철에 또 화분이 남으시면 요런 풀분 아이들 구매하셔도 되고요. 자, 예쁜 아이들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찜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샤올렌시스 철화고요. 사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생얼이 군데군데 많이 나와 있지요. 큰 얼굴들도 있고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잎장 끝에는 연한 살구빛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. 철화는 좀 촘하게 잎장을 보여주고 있네요. 자, 화분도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이 번 핑크드림이고요. 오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한가운데 좀 더 큰 얼굴이 있고요. 요거 두수도 엄청 많고요. 자, 가장자리에 안쪽은 약간 노랗게 있고 바깥쪽은 핑크빛으로 다 물들어 있습니다. 와, 얼굴들이 많고 꽃다발같이 아주 예쁜 모양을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삼 번 춥수철화고요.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잎장 쫌쫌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이제 끝부분에 이쪽은 빨갛게 물이 또 제법 잘 들어있는 편이지요. 밥도 많고요. 또 보석이 반짝반짝한 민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 번 호베이금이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 있고요. 아래쪽에 자구가 많습니다. 요거는 목대도 좋은 편이고요. 또 잎장 끝에는 핑크빛으로 다 물들어 있네요. 자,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 번 파키포리아고요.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목대 보시고요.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죠. 또 위쪽에는 두수도 엄청 많습니다. 자, 잎장에는 초록이고 끝부분에 핑크 살짝 살짝 보여줍니다. 자, 요거는 건이분 같고요. 그 다음 육 번 신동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전부 초록이고요. 근데 요건 또 예쁜 꽃을 보여주는 아이죠. 꽃이 또 너무 예쁘게 핑크로 핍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칠 번 흑법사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목대 가운데 크게 이렇게 쭉 뻗어 있습니다. 위에 큰 얼굴 있고 주변에 작은 얼굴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. 색감도 제법 올랐습니다. 자, 요거 민화분이고요. 그 다음 팔 번 덕양갈매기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한 팔 두 구 두 될 것 같습니다. 색감이 참 예쁘지요. 녹빛과 금빛이 어우러져 있고요. 빨간 라인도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거 인동분 같네요. 그 다음 구 번 백봉이고요. 사만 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요쪽하고 해서 전체가 한 육 두는 넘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뽀얀 분에, 어, 예쁜 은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십 번 캐라리언이고요. 사만 천 원입니다. 자, 양쪽으로 큰 얼굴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. 자, 핑크 한번 보세요. 뽀얀 데다가 핑크까지 있으니까 더 예쁘지요. 요거는 선물레 분에 담아놨습니다.
그 다음 십일 번 다크아이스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잎장 길쭉합니다. 자, 뽀얀 분 바르고 가장자리는 붉은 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약간 자주빛 붉은 빛이고요. 요거는 건희분입니다. 그 다음 십이 번 댄섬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밥이 많은 편이고요. 잎장 끝에는 가시가 가늘게 쭉쭉 나와 있습니다. 요것도 또 꽃이 피면 꽃이 예쁘죠. 자, 요거 건희분이고요. 그 다음 십삼 번 미니 고사홍이고요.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이 한 세 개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옆으로 작은 얼굴들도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. 이제 잎장 끝에 살짝 살짝 라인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십사 번 페리도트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한 칠 두 팔 두 되겠고요. 이쪽 색깔만 보세요. 자, 페리도트가 물들면 너무 또 예쁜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요. 자, 요거는 둘 다 유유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오 번 아르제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자구가 한 육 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약간 보랏빛 색감이 좀 들어가는 것 같고요. 요거는 더 나은 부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엘시아고요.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있고 주변에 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. 요거 물들면 새빨개지는 아이죠. 자, 요런 아이들 안 키우신다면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. 요거 서인경분입니다. 그 다음 십칠 번 오리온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네 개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. 테두리에 핑크 라인도 들어가 있고요. 가운데는 작은 얼굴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화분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십팔 번 누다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밥이 좀 많은 편이지요. 자, 얼굴이 쫌쫌하게 있고 한가운데는 약간 연두빛 연한 빛으로 돼 있고 가장자리는 붉은 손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거 선물레분이고요. 그 다음 십구 번, 자, 이 아이도 누다고요. 요거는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자, 잎장 틈 사이에 또 자구들도 나오고 있고요. 요거는 건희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 번 레드노블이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있고 요쪽 두 개, 요쪽 두 개 이렇게 있고요. 요쪽에 애기 또 하나 있습니다. 애기가 두 개 있네요. 자, 전체가 한 칠 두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보시고요. 요 아이도 물들면 참 예쁜 색감 보여줍니다. 그 다음 이십일 번 마리드 금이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이 제법 잘 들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이 번, 자, 요거 마리드 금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적심 자국은 보입니다. 자구가 주변으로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았고요. 자, 요렇게 화분 보시고요.
그 다음 이십삼 번 아르케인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한 십 두는 넘을 것 같고요. 자, 입장 가장자리에 진하게 빨간 라인 다 들어가 있지요. 아르케인은 요 라인이 또 매력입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이스트렐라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크기 이 정도로 크고요. 자, 분바르고 가장자리에 핑크빛 다 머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큰 얼굴이 납작하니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덕양갈매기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입장에 보시면 녹빛과 노란빛이 이렇게 황금빛으로 이렇게 세로 줄을 그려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화려하고 예쁘지요. 공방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수연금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도 엄청 많고요. 색감도 제법 잘 들었습니다. 얼굴 좀 촘하게 많이 달아주고요. 자, 가장자리 색감들은 더 붉은 빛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페스티벌 금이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전체 오두로 보이네요. 자, 입장에 녹금 요런 색감이 있고 가장자리 또 끝부분 요쪽 보시면 약간 짙은 자주빛 요런 색감도 들어가 있지요. 자, 화분은 생경분 같고요. 그 다음 이십팔 번 아르, 아르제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양쪽에 큰 얼굴 두 개 가지고 있고요. 가운데로 또 작은 얼굴이 또 몇 개 더 있습니다. 그리고 입장 끝부분에 살짝 연한 모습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 보시고 요거는 건의분 같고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집시금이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요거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. 입장 전체에 연한 핑크로 색감이 다 들어가 있고요. 또 속에 자구들도 작은 아이들이 여러 개 나오고 있고요. 요거는 사각 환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 번 마룬힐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두수가 좀 많은 편이네요. 한 구 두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입장 끝부분에 조금씩 이제 색감 많이 올렸지요. 자, 요거 사각 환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오팔리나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목대가 참 좋네요. 얼굴은 좀 작아도 아주 목둥이입니다. 목대 한번 보세요. 멋지죠? 자, 핑크가 은은하게 들어간 모습이 참 예쁩니다. 단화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스피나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팔 두 될 것 같습니다. 입장 끝에 빨갛게 색감 딱 올려가지고 예쁜 모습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읍내 화분이고요. 요거는 화분이 삼만 원짜리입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알바뷰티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칠 두 정도 됩니다. 자, 요렇게 뽀얀 분 바르고요. 자, 입장 끝에는 핑크빛 다 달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더 나은 분이고요.
그 다음 삼십사 번 사비아나라우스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칠 도 될 것 같습니다. 입장에 약간 프릴도 잡혀 있고요. 끝부분에 핑크빛을 보여주고 있고요. 여기는, 어, 생경분 같아 보입니다. 그 다음 삼십오 번 피치 생크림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참 많지요. 한 십몇 도 되고요. 활짝 핀 꽃처럼 아주 예쁜 모습 하고 있습니다. 자, 둥근 화분에 꽉 채워져서 참 예쁘네요. 삼십육 번 핑크플로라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요거는 전체가 오 도로 되어 있네요. 요쪽 좀 큰 얼굴이 있고, 자, 요렇게 보시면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올랐지요. 군데군데 피멍도 들어있고요. 요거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. 자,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런욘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자리 잡았고요. 주변에 자구들 한번 보세요. 동그랗게 원을 그려주고 있지요. 자, 요것도 물들면 조금 더 맑은 느낌이 들지요. 자, 화분하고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석영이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자연군생입니다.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앞쪽에도 조금 큽니다. 그리고 전체 두수는 한 육 도 정도 될 것 같고요. 입장 뒷면에 이렇게 색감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예운분이고요. 그 다음 삼십구 번 핑크딥스고요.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손톱은 뾰족뾰족 길게 생겼고요. 자, 핑크빛이 참 예쁘네요. 화분하고 같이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레드베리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아주 작은 알갱이들이 동글동글 맺혀 있지요. 요거 물들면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 예쁜 모습 보여줍니다. 반짝반짝 빛도 나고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미니 누르벨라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요것도 두수는 여러 개 됩니다. 잎장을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요렇게 높이 쌓아 올라가고 있지요. 자, 화분은 앞에 이렇게 꽃이 달려 있네요. 그 다음 사십이 번 크리스피 뷰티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꼬불꼬불 프리를 많이 갖고 있고요. 뽀얀 분 바르고 있습니다. 앞에 약간 작은 얼굴 또 자구도 달고 있고요. 요거는 건희분 같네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연지곤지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네 개가 모여 있습니다. 잎장 끝에는 이렇게 색감이 살짝 올라가 있고요. 요거는 물들수록 좀 더 피피처럼 보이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사 번 쇠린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잎장 끝에 검붉은 빛이 진하게 들어갔습니다. 요쪽은 약간 젤리같이 요렇게 되고요. 손톱은 조금 더 검게 보입니다. 요거는 언화분입니다.
사십오 번 핑클루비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한 팔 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것도 색감이 빨갛게 변하는 아이죠. 자, 제법 묵은 아이입니다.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아우렌시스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한 팔 두 좋게 넘겠습니다. 자, 뽀얀 분 바르고 손톱 쪽에는 붉은 빛이 조금씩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칠 번 레드베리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모여 있지요. 아주 위쪽에는 깨알 같은 잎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끝부분에 이제 살짝 붉은 빛 올리고요. 자, 토우 인형이 있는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십팔 번 르노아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양쪽으로 이두 이렇게 자리 잡았습니다. 요거 색감 빨갛게 너무 예쁘게 다 올렸지요. 자, 요것도 토우 인형이 매달려 있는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사십구 번 페르독스 철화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생얼이 있고요. 이쪽도 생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철화 엮여 있고요. 자, 요거는 서인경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 번 레드 롱기시마고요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쪽 전체 오두로 되어 있고요. 색감도 다 예쁘게 물들었네요. 약간 자주빛 감도는 붉은 빛으로 다 물들어 있습니다. 산토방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일 번 르노아르고요. 삼만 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두 개 있고요. 요쪽, 요쪽 요렇게 있고요. 조금 작은 얼굴 두 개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 안 보세요. 가장자리에 진하게, 어, 자주 붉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요. 자, 산토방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미니 간도리스 철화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철화가 이렇게 꼬불꼬불 엮여 있습니다. 잎장에는 붉은 색감도 제법 많이 올랐습니다. 요거 산토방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로우 백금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 금기가 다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끝부분에 연하게 핑크 보이고요. 요거는 본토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사 번 나나우쿠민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두 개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고요. 가장자리 또 핑크빛이 들어서 너무 예쁩니다. 자, 화분도 예쁜 도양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미니 간도리스 철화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잎장 쫌쫌하게 엮여가고요. 끝부분에 붉은색 잘 올리고 있지요. 요거 더 빨갛게 물들 아이고요. 요거는 꿈공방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선라이즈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오두로 되어 있네요. 자, 잎장 끝부분에 약간 연한 색감이 있고요. 진하게 색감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요거는 흑누리분 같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다니의 여왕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안쪽이 밑에 감자처럼 구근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. 위쪽에 잎장에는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이렇게 초록빛 보이면서 잎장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
그 다음 오십팔 번 아이시그린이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뽀얀 분을 발랐지요. 자, 잎장 끝이 통통하게 이렇게 살이 쪄 있고요. 자, 화분은 본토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 별의 눈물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밥이 있습니다. 요거는 적화라고 합니다. 자, 화분 입구에 꽉 차도록 요렇게 얼굴을 다 달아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 번 룬데리 철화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요쪽 생얼이 있고요. 또 요쪽은 철화가 작은 잎장 좀 촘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약간 뽀얀데도 약간 청보랏빛 느낌이 감돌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제 육십일 번부터는 풀분 나와 있습니다. 레드 드래곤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이 정도로 큽니다. 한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 넘어가는 사이즈로 큽니다. 끝부분에 이렇게 붉은색 다 올려주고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루시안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이 정도 됩니다. 전부 다 초록 잎장으로 있으면서 끝부분에 살짝 살짝 색감 올려줍니다. 그 다음 육십삼 번 쉘브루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보세요. 잎장에 흠집 없이 깨끗하게 돼 있고요. 손톱 쪽에는 이렇게 또 아주 새빨간 색감으로 물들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사 번 링고스타고요. 만 원입니다. 얼굴이 제법 큰 편이지요. 잎장 가장자리에 살짝 각이 져 있으면서 묵을수록 요것도 약간 맑은 느낌 주지요. 그 다음 육십오 번 엑시타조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이쪽 큰 얼굴, 요쪽에 또 얼굴 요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 뒷면 색감 보세요. 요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아이죠. 그 다음 육십육 번 베로니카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이 정도 됩니다. 자, 주변에 또 색감 한번 보세요. 안쪽은 더 진한 붉은색이고요. 테두리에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 벤바디스 계절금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두수는 여러 개 되어 있고요. 두수는 한 칠 두가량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금기가 골고루 다 퍼져 있네요. 또 계절금은 좀 있으면 금은 빠집니다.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육십팔 번 긴잎적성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 한 칠 두 정도 될 것 같고요. 자, 잎장은 길쭉길쭉 하면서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종이컵하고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구 번 헤븐스 게이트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전체가 한 오 두 될 것 같습니다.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요즘 요런 아이 종류도 아주 다양하고 이름도 참 다 비슷비슷하면서도 같은 듯 다른 듯 그런 느낌 있지요. 핑크빛 많이 들어갔습니다. 자, 크기는 종이컵하고 이렇게 얼굴 비교하시고요. 그 다음 칠십 번 멀로 상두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두 개가 담겨 있습니다. 자, 뽀얀 분을 다 발랐지요. 가장자리 살짝 자주빛 느낌 감돌고요. 저 크기는 제법 큰 아이입니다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